복순의 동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. 벌써 이제 12월이 가고 있습니다. 참 세월이 빠르면 빠르다고 하거나 그냥 세월 가는 것이 좋습니다. 원래 인생이라는 것이 아기서부터 자라서 이렇게 늙어가는 게 인생 아니겠습니까? 사람이 살면서 굴곡 없이 평탄하게 살아가는 것이 인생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제가 또 올해는 참 좋은 일이 있어요. <laughs> 제가 책을 또 시작이라는 책을 또 제가 펼쳐냈고, 또 이렇게 조회수가 43만이라는 조회수가 올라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청취자 여러분, 늘 좋은 일만 있고 건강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동안에 이 김복순 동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, 또 김복순 시작책을 이용해 주시고 봐주십시오. 감사를 드립니다. 김복순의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